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대왕 헤롯 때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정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아멘. 자, 누가복음 처음에 보면 우리에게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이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졌다라고 말하면 그 전의 상태와 다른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이 쓰였을 당시의 상황은 그렇게 뭐 평탄하거나 좋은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뭐 제자들의 입지나 뭐 처지, 신분 등이 어, 더 좋아지거나 나아진 것이 없었어요. 오히려 어, 유대교로부터 심한 박해가 있었고 뭐 달라진 게 없어요. 예. 어, 당시에 뭐 기독교가 이제 새로 세워져가지고 뭐 사도행전에서 보면 오천 명, 삼천 명 이렇게 새로 어, 성도가 되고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기독교가 그 당시에 뭐 전 세계를 뭐 제패한다거나 아니면 기독교인들이 대우를 받는다거나 뭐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 누가복음이 쓰여질 당시에. 그런데 오늘, 오늘 누가복음 저자는 어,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시작을 해요. 일 장 일 절에 보면 뭐가 달라졌냐라는 거예요. 혹시 그, 어, 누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루어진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아, 그냥 뭐 다 떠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하고 예수님 믿고 난 후, 자, 예수님을 믿고 났더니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사실이 무엇입니까? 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어떤 내가 신분이 변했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뭐였는데 뭐 이제 예수님 믿고 나서 뭐 변했다, 아니면 내 상황이, 내 처지가 이렇게 변했다, 아니면 나에게 어떠한 기적이 일어났다, 음, 이러한 것들을 말하거나 이런 것들이 없으신 분들은 앞으로의 이제 희망, 일어날 비전, 이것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런 것을 간구하면서 나는 기대를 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의 대부분이 보면 뭐 재물이나 아니면 명예나 아니면 건강, 건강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일 해가지고. 음, 뭐 이러한 것들이 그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것들로 어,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루고자 하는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어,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우리가 어, 이루고자 하는 것이 같은 것인가에 대한 생각은 반드시 해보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 아, 제가 왜 계속 이러한 얘기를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신앙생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갈 때 어, 무엇이 달라졌고 우리에게 무엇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명확한 어, 생각이 없으면 어, 신앙생활이 그렇게 명확하지 않게 돼요. 그리고 명확하지 않게 되면 어, 모호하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모호화돼서 이것이 신앙생활인지 종교생활인지 어, 분간이 안 가고, 그리고 추구하고 바라고자 하는 것이 명확하게 있어야 되는데 어, 잘못 바라보고 하면 어, 그만큼 고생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아서 이것을 잘 활용? 활용하다, 그것을 제가 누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냐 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어, 해석해 나가고 있는 것이에요. 어, 제가 계속해서 어, 출애굽기, 아니 그전 뭐 제가 설교했던 게 뭐였죠? 마태복음 있었고 고린도서 있었고 사사기 있었고 출애굽기 있었잖아요. 계속해서 말씀으로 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음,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그리고 어, 기독교는 어떤 이루어야 할 종교가 아니라 완성된 종교다. 성취된 종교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려요. 아, 그러면 이제 누가복음에서도 무엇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고 우리가 무엇을 누려야 할 것이며 이것을 어떻게 어, 누려야 할지에 대해서 아, 누가복음을 통해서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 이제 서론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실제적으로 이제 내용이 오 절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 절의 처음 부분부터 보면 좀 내용이 특이한 내용이 나와요. 무슨 내용이 나오냐 했더니 육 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여러분도 여기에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 말씀을 읽어나가면 그 하나님이 왜곡이 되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왜곡이 되는 거예요. 의인이다 해버린 거예요. 어떻게 의인이 있을 수 있지? 무엇을 했기에? 그래서 생각하기를, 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했구나. 아, 그러니 의인이구나. 그러니까 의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이게 이 말씀에 대한 설교가 어떻게 나오냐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흠이 없이 삶을 살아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의인이라고 부르실 것이고 의인이라고 인정을 하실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크나큰 복으로 더하실 것입니다. 아, 목사님, 이게 무슨 안 좋은 설교예요? 맞, 맞는 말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음, 복을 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 흠이 없이 사십시오 해가지고 권면하는 설교를 해서 성도들이 그것을 듣고 흠이 없이 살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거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죠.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자, 근데 요 말씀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서 우리가 되어진다는 이 생각이 없으면 우리가 무엇인가 이루어 놓고 해 놓으면 하나님께서 그때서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버리잖아요, 우리의 신앙을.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곡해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성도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흠이 없이 행한다고 하십시오. 어, 그러면 어, 전체 성도를 백 퍼센트로 하면 여러분들 흠이 없이 행할 수 있는 성도가 몇 퍼센트나 될까요? 성경 전체에서 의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작은 퍼센트로 되면 그 퍼센트에만 복을 받아요. 은혜를 받는다고 해요. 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우리는 마치는 그, 마치 그렇게 될 것처럼.
또 율법에 따라 완전히 흠이 없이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어, 완벽하지는 않거든요. 어떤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가지고 어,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얘기했더니 뭐 예수님께서 뭐 계명을 지켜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아, 제가 그걸 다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에, 예수님께서 그러면 네 가진 것 다 팔아가서 가난한 자를 도와 에, 나눠줘라 했더니 아, 이 청년이 부자인 고로 가면서 고민, 고민하면서 갔더라. 이 내용 아시죠? 아, 이렇게 계명을 잘 지킨 사람도 좀 힘든데 여러분들 가능하시겠어요? 얼마나 힘든 말이에요. 얼마나 어려운 말이고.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사람이었잖아요. 그 바울은 그럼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하나 더 볼게요. 로마서 사 장 이 절. 로마서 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없으려니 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그 다음에 삼 절 말씀 볼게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자, 공통된 말씀이 뭐예요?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우리가 보기에 사도 바울 다 의인이잖아요. 하나님의 로부터 직분을 맡아 그 직무를 잘 충성되이 행한 그 사도 바울이 얘기하기를 뭐냐면 내가 충성스럽다고 여김을 받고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 이거예요. 의롭다고 여김을 받고 충성스럽다고 여김을 받고 흠이 없다고 여김을 받는 거예요. 오늘 누가복음 이 장에 일 장 이 절에 육 절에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라고 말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어떠한 계명을 지키고 규례대로 행하고 흠이 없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의인으로 여겨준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모든 사역이 우리 인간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고 모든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여겨준 거예요. 의인으로. 그것을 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의롭다 불러준 거예요. 그것이 그 원인이 그 여러분들의 어떤 행함이나 어떤 노력이나 아니면 어떠한 그 흠이 없다라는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 근거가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의롭다 칭해진 거예요. 여겨주신 거예요. 그 말씀에 대한 근거로서 또 누가복음, 이제 또 누가복음 나가면서 또 어, 잡을 내용이긴 한데요. 어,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나 아는 자나 악한 자나 그렇지 못한 자에게 동일하게 인자하시다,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 그 얘기예요. 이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대해 주셔야지 우리가 살아요. 여러분들 자꾸 저기 여러분들이 흠없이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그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신앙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전 자기는 그럴 걸 알죠. 아니요. 누가 그래요? 전 성경의 인류사를 통해서 의인이라고 역, 그, 이렇게 얘기한 사람만 해도 몇 명이라고요. 조금밖에 안 돼요. 아주 조금, 극히 소수예요. 다섯 손가락 셀 수 있을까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의인으로 여겨주신다니까요. 그 근거가 어디에 있냐면 우리의 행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에 있다니까요. 자, 오늘 팔 절 말씀 볼게요. 팔 절에 보니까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자, 사가, 사가랴는 이제 제사장이잖아요. 이 제사장에 보면 어, 그, 그 반열대로라고 했는데 그 이십사 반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그룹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순서대로 하는데 이제 일주일 동안 한 반열이 그 제사장 직무를 수행을 하고 어, 그 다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돌면 이십사 개잖아요. 이십사 끝나고 또, 또 한 바퀴 돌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어가냐면 한 다섯 명 정도가 이게, 어, 제사장 분향하러 나와서 그 지성소 안에는 그 한 명만 들어가요. 그 누가 들어가는지 아세요 혹시? 다섯 명 중에?
오늘 말씀에 있잖아요. 제비를 뽑아. 자, 우린 생각하기를 머리, 이게 우리의 저기 관점이에요. 아, 제사장이다. 어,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리고 그 특별한 사람 중에서 다섯 명이 갔는데 한 명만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한다. 그럼 누가 할까? 아, 그 중에서 제일 연장자나 아니면 제일 학식이 있거나 아니면 제일 순결하거나 아니면 제일 흠이 없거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 제비를 뽑아서 간대요. 제비 뽑아서 한 사람이 들어갔는데 사가랴가 이번에 그때 걸린 거예요. 그 걸려서 이렇게 들어가서 어, 그 분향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 그 당시에 그 유대교의 계명하고 규례대로 이제 제사장이 성전에 들어가서 어, 이 종교적 행사를 하는데, 이 유대교라는 것이 여러분들 그 언제 생겼냐면, 아, 그 신구약 중간기 있잖아요. 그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요, 침례 요한이 나왔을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유대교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당시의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 로마로부터 어, 뭐야, 압제? 아니, 식민지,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로마의 식민지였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유대 이스라엘을 어, 휘어잡고 있는 주된 정신적 뭐예요? 스승? 저 집단? 그게 바로 이 유대교라는 집단이에요. 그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도 아니고, 그리고 분봉왕이라고 세운 그 헤롯도 아니고, 이 유대교의 그 지위, 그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죠. 그 사람들의 모임, 이 유대교의 정신적인 지주들이 돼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에서 나온 그 성전이 있잖아요. 성전은 다윗이 지은 성전이 아니에요. 다윗이 그 하나님을 위해서 지은 성전이 그 다 부서지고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혔다가 돌아올 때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시 성전이 지어져요. 근데 그 성전의 위엄이 옛날 다윗의 그 성전보다 훨씬 초라하다고 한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젊은이들은 환호하고 어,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울고 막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이제 부서져 가지고 예, 그 헤롯이 이제 그 이스라엘 그 지역의 분봉왕으로 와가지고 이스라엘의 민심을 사기 위해서 그 헤롯이 성전을 다시 지어주거든요. 그래서 이 성전을 헤롯 성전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뭐 오늘 그 통독하신 말씀에서 보면 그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성전에 가는 그 장면들 있잖아요. 그 성전이 바로 요 성전이에요. 예. 그 이건 참 그냥 잡다한 지식? 예. 그 이 성전을 왜 헤롯이 이 성전을 세워줬겠어요? 이 성전을 세워줌으로 말미암아 이 그 유대교의 제사와 율법을 지킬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것을 해줌으로 말미암아 이들의 마음을 받아들였, 예, 그 얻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들의 마음을 얻었으니까 자연스럽게 백성의 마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 당시에 백성을 움직이고 백성들의 정신적 그 지도자들은 바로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에요. 이 유대교의 지도자들 그 무리 중에 하나인 제사장이 지금 분향을 한단 말이에요. 성전에 가서. 그동안에 백성들은 밖에서 기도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자, 사가랴가 어, 제기를 뽑아가지고 이제 분향하러 들어갔는데 오늘 마지막 절에 보니까 어, 주의 사자, 아니, 십일 절에 보니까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뭐예요? 유대교, 유대교의 종교적 행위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그 현장에 나타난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사가랴가 어떤 반응, 반응을 보였냐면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자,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상황이 뭐냐면 유대교가 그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그 행위를 하는 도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그의 앞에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어디 그 뭐 딴 데 나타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성전에 나타난 것이고 뭐 다른 시간도 아니고 뭐 밤 한밤중도 아니고 다른 그 분향하는 시간에, 그리고 백성들은 밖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기도하는 시간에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 행해야 할 행동이 뭐예요? 반가워해야죠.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으니 즐거워하고 환호성을 즐겨야죠. 그런데 뭐예요? 놀라워하면서 두려워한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에요. 무엇을 위한 종교행위예요? 누가복음에서 이러한 사건이 맨 처음 나타났다는 것을 여러분들 인지를 하면서 그 뒤에 나오는 누가복음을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건 뭐냐면 어, 사가랴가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것은 그냥 사가랴 개인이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놀라고 무서워했던 것이고 이스라엘 자체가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당시에 이스라엘을 휘어잡고 있는 유대교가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놀라고 무서워한 게 뭐예요? 그들이 원하고 그들이 바라던 내용이 아니다예요. 앞에 부분에서 이, 이 장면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이 뒤에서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유대교가 바라거나 추구하거나 원하는 내용들이 아니다예요. 그리고 그 나타나는 내용들이 유대교로부터 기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기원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흔히 말하는 앞에서 말한 의인이고 흠이 없고 유대교의 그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이 제사장이 놀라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뒤 뒤에 나오는 복음이 이 유대교로부터 기원하지 않았음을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다. 정상적으로 했으면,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내용이었으면 이 주의 사자가 나타났을 때 놀라워하지 말아야죠. 무서워하지 말아야죠. 반가워해야죠. 놀라고 무서워했잖아요. 그 말씀을 또 받아들이지 못하죠. 이 뒤에 또 나오잖아요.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나올 이 내용에 살펴보면 무서워하잖아요. 그리고 인정하지 않잖아요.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이 내용이 바로 복음을 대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 이 복음은 유대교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우리가 흠이 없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따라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행함과 우리와 우리의 상태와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과 거룩하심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심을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